마가복음 2장 1절로 12절 말씀, 신약 54쪽입니다. 마가복음 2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그만 바닥에서 불러서 밖에 세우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구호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예수께서 예수께 들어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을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깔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중풍병자가 땅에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보고 심심해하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그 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그 상을 가지고 그 하나님께 돌아가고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이가 이런즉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연수국민의 가족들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8월이 되었습니다. 무더위가 며칠간 계속되더니 오늘 새벽부터는 비도 내리고 그렇습니다. 코로나19로 힘들고 또 폭염으로 인해서 우리의 몸 또 마음도 상하기 쉬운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건강으로 축복하시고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휴가를 떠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가는 길 오는 길 지켜주시고 주 동행하시는 귀한 휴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된 믿음의 본보기, 그렇습니다. 참된 믿음의 본보기. 오늘 우리에게 참된 믿음의 모델이 어떤 사람인가? 나도 우리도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에서 말씀을 함께 상고하려고 합니다.
언더우드 선교사의 기도라고 하는 기도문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알렌과 함께 들어온 최초의 개신교 선교사입니다. 그가 한국에 발을 디디면서 기도했던 기도가 바로 오늘 기도문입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메마르고 가난한 땅 한 그루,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 오르지 못하고 있는 땅에 저희들은 옮겨와 앉아 있습니다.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 주께서 붙잡아 뚝 떨어뜨려 놓으신 듯한 이곳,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어둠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통을 고통일 줄 모르는 자에게 고통을 벗겨주겠다고 하면 의심부터 하고 화부터 냅니다. 조선 남자들의 속셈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 나라 조정의 내심도 보이질 않습니다. 가마를 타고 다니는 여자들은 영영 볼 기회가 없으면 어쩌나 합니다. 조선의 마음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시는 일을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볼 수 있는 날이 있을 줄 믿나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라고 하신 말씀을 따라 조선의 믿음의 앞날을 볼 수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황무지에 맨손으로 서 있는 것 같사오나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 양귀자라고 하는 손가락질을 받고 있사오나 저희들이 우리 영혼과 하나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의 한 백성, 한 자녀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음을 믿나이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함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이렇게 이제 기도한 기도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36년 전에 이 땅에 들어온 선교사들, 어느 누가 그분들을 오라고 초청장을 보낸 사람이 없습니다. 또한 그들을 환영한 사람도 없고요.
오히려 손가락질 당하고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요즘 말로 하면 인종차별, 서양 귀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땅에 왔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오직 믿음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의 명령에 믿음으로 순종한 그들이기에 믿음으로 태어날 앞날을 내다보고 이 땅을 찾았고 참담하고 암울한 이 땅을 위해 기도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저 사람 믿음이 좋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잘 모르고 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열심을 내는 분을 보고 대체로 믿음이 좋다라고 말하는 것인데 믿음과 열심은 관련은 있지만 그렇다고 꼭 일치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어도 얼마든지 열심을 낼 수 있고 믿음이 없이도 얼마든지 기도를 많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믿음은 한마디로 말한다면 약속에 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믿는 그 신뢰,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 믿음대로 살다가 그 믿음대로 죽었습니다. 스데반도 그렇고 바울 사도와 베드로 사도도 그렇고 우리가 미처 이름을 알 수 없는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렇게 믿음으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언더우드의 기도를 통해서 참 믿음의 모습이 무엇일까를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은 이처럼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또한 변화를 가져오게 마련입니다. 우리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능력, 완전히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있는 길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를 때로는 절망에서 소망으로, 고민에서 찬송으로 이와 같이 변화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에는 훌륭한 믿음의 본보기가 될 만한 믿음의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한 사람의 중풍병자를 위해서 네 명의 친구가 그 중풍병자를 메고 주님에게로 데려오는, 그리고 그를 고침받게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어느 누구보다도 참된 믿음의 좋은 본보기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좋은 모델이 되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먼저 이 참된 믿음의 본보기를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은 문제를 예수님에게로 가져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를 주님에게로 가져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장 3절입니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세라고 했습니다. 중풍병자를 데리고 일반적으로는 병원에 데리고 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데리고 주님에게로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데리고 나오는 것, 함께 오는 것, 이것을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 돌리기 위해서 나오는 것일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문제도 함께 주님께로 가지고 나온다는 것입니다. 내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영혼의 문제, 내 모든 문제를 주님께로 가지고 나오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쓰레기장에 가면은 이런저런 종류의 쓰레기가 많이 있습니다. 못 쓰니까 버리고 쓰레기장에 들어가겠죠. 쓰레기장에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듯이 교회는 이와 같이 버릴 것을 버리러 나오는 것입니다. 뭘 버리러 나와야 될까요? 내 모든 죄를 이제 버리러 오는 겁니다. 내 모든 허물을 버리러 오는 겁니다. 내 연약함을 버리러 오는 겁니다. 내 모든 불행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을 주님께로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무거운 짐, 또 이와 같은 냄새나는 것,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을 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것들은 어느 누구도 반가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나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잖아요. 죄로 인해서, 허물로 인해서, 문제로 인해서 안타까워하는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을 가지고 나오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오늘 우리의 모든 짐들을 가지고 내려오라, 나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은 원래 그런 겁니다. 부모가 자녀의 무거운 짐을 져주는 것 아니겠어요? 부끄러움을 부모가 져줍니다. 그렇듯이 우리의 짐을 하나님이 져주시는 겁니다. 대신 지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는 아무리 무거워도 자녀의 짐을 대신 질 각오가 돼 있고 그것을 대신 지는 것이 부모입니다. 요즘에는 흙도 없고 전부 다 콘크리트로 돼 있고 아스팔트로 돼 있어가지고 흙 밟을 기회가 별로 없지만 예전에는 전부 다 흙으로 다 그냥 흙을 만지고 놀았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옷이 더러워져요. 옷이 더러워지면 어떡합니까? 집으로 달려갑니다. 집으로 달려가면은 꾸지람도 듣죠. 왜 이렇게 옷을 더럽혔냐고. 그러나 이렇게 더럽혀진 옷을 그대로 입히지는 않습니다. 엄마는 옷을 벗기고 새 옷을 입힙니다. 씻기고서는. 이와 같이 우리의 더러운 것들도 다 갈아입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입니다. 세상에서 이런저런 것들로 더럽혀지고 또 구겨지고 냄새나고 이와 같은 것들을 주님 앞에 나올 때 다 벗어던지고 주님 주시는 옷으로 갈아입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올 때 이와 같은 것들을 다 주님께로 내려놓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한 사람의 중풍병자는 모르겠어요. 아마 이 중풍병을 고치기 위해서 애를 많이 썼겠죠. 그러나 별 차도가 없습니다. 별 차도가 없자 친구들이 누군가로부터 던 소식을 듣고서 야, 너 우리 예수님에게로 가자. 그 중풍병자를 메고, 사실 아픈 사람은 힘을 못 쓰고 그러니까 더 무겁습니다. 이 사람을 메고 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뭐 지금처럼 자동차가 있겠습니까? 걸어서 가는 겁니다.
떼약볕 아래서 이 사람을 메고 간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그러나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그 힘듦을 마다하지 않고 이 중풍병자를 메고 주님 앞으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들에게서 참된 믿음의 본보기를 보는 것은 포기하지 않는 자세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로 왔지만 예수님에게로 나갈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그런 일이 없지만 1960년대, 70년대에 교회 부흥회라든가 이런 걸 하면은 얼마나 사람들이 몰려들었는지 사실 앉을 자리도 없습니다. 어떤 때는 강대상까지 올라가고 그 앞에 나갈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오늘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나고 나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는지 모릅니다. 야, 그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병자도 고친다면서 능력이 있다면서 어떤 능력을 행하나 보자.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으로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비켜주질 않습니다. 비켜주겠어요? 그래서 그들이 생각해낸 것이 뭡니까? 지붕 위로 올라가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지붕 위로 올라가려면 힘들지만 이 유대 사람들의 구조는 지붕 위에까지 올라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붕 위에서 예수님에게로 내려가려면 지붕을 뚫어야 됩니다. 지붕 위에 올라가서 지붕을 뚫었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지붕은 우리처럼 그렇게 뭐 그 기와장을 놓는다든지 또 거기다가 이런 초가집을 짓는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라 아주 얼기설기하게 사시사철이 덥다 보니까 시원하게 통풍이 잘 되게 그렇게 만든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비나 피할 정도만 되는 그렇게 집을 짓기 때문에 그렇게 지붕을 뚫어내는 것이 어렵지 않은 구조입니다. 지붕에다 구멍을 뚫습니다. 그리고서 여기다가 이제 줄을 달아매 가지고 이 중풍병자를 달아내립니다. 웬만하면 포기할 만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였고 사람들이 비켜주지 않고 나갈 길이 없습니다. 야, 이거 여기까지 왔지만 아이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들었네. 예수님에게로 나갈 수가 없구나. 아유 그냥 포기하자. 아니면 그냥 기다리자.
그런데 이들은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들은 지붕 위로 올라갔던 것입니다. 앞이 막히고 옆이 막히고 막힌 이런 가운데도 포기하지 않는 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좋은 믿음의 본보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쉽게 포기하지 않아야 됩니다. 좌절하지 않아야 됩니다. 머무르지 않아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와 같은 이 네 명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좋은 믿음의 본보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코로나19로 힘들고 또 폭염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에게 모델로 보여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들을 통해서 힘을 내고 포기하지 않고 굳건하게 앞으로 나아가고 전진하는 우리 연송인의 가족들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오늘 보면은 이 사람들에게는 주변에 믿는 사람을 많이 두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주변에 믿는 사람을 많이 두는 것이 무엇보다도 참된 믿음의 본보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반드시 누구와 관계 속에 살아갑니다. 관계 속에 살아가는 가운데 함께 믿음의 동지가 있다는 것은 매우 귀한 자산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나를 위해 격려해주고 믿음으로 함께 나아갈 동반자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홀로 믿는 것도 귀하지만 함께 믿음을 갖는다는 것 얼마나 귀한 자산인지 알 수 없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혼자서 있다는 것은 때로는 우리에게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걸어가고 같이 걸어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땅에서 온전하고 완전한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넘어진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마음에 들었다고 하는 다윗도 넘어진 적이 있어요. 성경에 넘어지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때에 함께 그를 북돋아주고 일으켜주고 함께 손잡아줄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분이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요. 때로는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요. 친한 친구가 될 수 있고요. 함께 믿음의 동역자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중풍병자에게는 좋은 믿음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좋은 믿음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오늘 이 좋은 믿음의 친구들은 이 중풍병자를 위해서 헌신을 했습니다. 시간을 헌신했고요. 몸을 헌신했고요. 또 수고를 헌신했고요. 이와 같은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친구일까요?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함께 격려하는 사람이 좋은 친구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술 친구는 많은데 함께 믿음의 친구는 없는 사람이 있어요. 세상의 친구들은 좋을 때뿐입니다. 좋을 때뿐이에요. 내가 잘 나갈 때, 건강할 때, 내가 좋을 때만 좋은 친구지만 그러나 그렇지 못하면 다 떠나고 맙니다. 오늘 진정한 친구, 믿음의 좋은 친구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믿음의 좋은 친구들, 동료들, 믿음의 동역자들을 많이 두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서신서에 보면 믿음의 동역자들이 많았던 것을 보게 해요. 어떤 사람은 기도로 이 사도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질로 사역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자기의 집을 내주기도 하고 또 그리고 물질로 후원함으로 말미암아 이 바울이 이제 복음 사역을 위해서 멀리 해외로까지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와 같은 힘이 돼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좋은 동역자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오늘 이 참된 믿음의 좋은 본보기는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생각하며 봉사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좋다는 것은 자기뿐만 아니라 남을 위해서 희생하고 남을 잘되게 하고 살리고 돕고 일으켜주는 것이 참으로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자기만을 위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자기 만족으로만 만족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나는 물론이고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안겨주는 것이 참으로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고 그 사람의 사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한 사람의 중풍병자를 위해서 이와 같이 수고를 아끼지 않았어요. 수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이와 같이 수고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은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나가되 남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믿음의 방법으로 나가며 결코 어려운 일에도 포기하지 않고 또 그리고 함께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세계적으로 봉사하는 여러 가지 기구가 있습니다. 기관이 있습니다. 적십자라든가 많은 기관들이 있는데 이 대부분들이 다 기독교에서 나온 겁니다. 선한 사마리아 법이라고 하는 법이 있습니다. 성경에 사마리아 사람이 길 가다가 강도 만나고 두들겨 맞아가지고 거의 죽을 뻔한 일이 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지나가다 이 모습을 봅니다. 이제 제사장도 보고 레위 사람도 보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다 그냥 지나갔어요. 레위 사람이라든가 제사장들은 율법에 의하면 그런 사람을 도와줘야 돼요. 그런데 그냥 외면하고 갔습니다. 근데 길 가다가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서 그 사람을 요즘 말로 하면 병원으로 데리고 갑니다. 치료해 줍니다. 먹을 거를 그 사람에게 공급하라고 돈을 주고 갑니다. 혹시 모자라면 내가 급한 볼 일이 있으니까 갔다 와가지고 더 주겠다고 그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누가 이 사람의 이웃이냐? 제사장도 아니고 레위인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정말 이웃을 위해서 자기 시간과 물질로 헌신하고 희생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 이제 법은 사람이 어려움 당할 때 외면하지 말고 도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처벌을 받는 거예요. 그게 선한 사마리아 법입니다. 오늘 이와 같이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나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남을 이롭게 하는 겁니다. 남을 잘되게 하는 겁니다. 남에게 도움을 주는 겁니다. 나만을 위해서 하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와 같이 오늘 이 마가복음에 나오는 한 중풍병자와 네 사람의 좋은 믿음의 친구들, 이 사람은 우리에게 참된 믿음의 본보기가 어떠하여야 되는가, 참된 믿음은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나 혼자 살아가기도 힘들고 또 남에게 간섭받기 싫고 남에게 간섭하기 싫은 이와 같은 세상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한 사람을 통해서 또 그를 둘러싼 네 명의 친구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우리 시대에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좋은 본보기가 무엇인가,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믿음의 좋은 모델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신 사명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